안녕하세요, 라구하마입니다. 제가 이탈리아로 이민을 갑니다. 남편 학교 사정도 있고 제 빈티지 사업 사정도 있고 뭐 이러저런 이유로 이탈리아로 이민을 가게 됐는데, 그래서 제가 이탈리아에서 사는 모습도 물론 브이로그를 찍을 거지만 이민 준비하는 것부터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기록도 남겨놓고 나중에 다른 이민하시는 분들께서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그러면 짐 싸는 것부터 집 구하는 것까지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한참 짐 싸다가 지쳐가지고 일단은 저희가 시월에 집 구하러 갔다가 시월 말에 왔다가 다시 십일월에 완전히 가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시월에 집 구하러 갈 때 조금 짐들을 좀 나눠서 챙겨가려고 했는데 어, 생각보다 짐이 많더라고요. <laughs> 일단은 시월에 제 신발들을 좀 다 가져다 놓으려고 신발들을 챙겼는데 지금 캐리어 이거 진짜 큰 거거든요. 이거 다 꽉 찼어요. 이거는 시월 가서 삼 주 동안 집 구하면서 입을 옷들이랑 여기에는 이제 커트러리를 조금 담아가려고요. 짜잔! 이삿짐 정리를 어느 정도 했어요. 이게 지금 음, 그냥 집 보여주는 건가 싶으실 수 있겠지만 여기 진짜 발 디딜 틈도 없었거든요. 여기 다 쓰레기 버리고 가져갈 거 다 짐 싸놓고 어제 어머니가 오셔가지고 같이 치웠습니다. 그래서 빈티지 방도 여기는 이제 이따가 친구들 와가지고 필요한 거 있으면 가져가라고 할 예정이고 바닥도 다 치웠어요. 지금 안방은 지금 난리 났는데 <laughs> 얘네는 이제 십일월에 마지막으로 갈 때 챙겨갈 그런 옷들이에요. 얘네는 항공으로 붙일 진짜 큰 박스인데 이거, 이거 제 손이 요만하게 들어가는 진짜 큰 박스거든요. 이거를 꽉 채웠어요. 나머지 옷들은 다 여기 넣어놨거든요. 여름옷, 겨울옷 다 있어요. 이거는 항공으로 붙일 예정이고, 아, 택배비만 한 삼십만 원 나올 것 같아요. 요 정도 크기 항공이면 진짜 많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버릴 옷들 다 분류해놨고, 이제 얘네들이 제가 가져가야 될 빈티지들인데 요 위에는 아직 포장해야 될 거고, 요 아래들이 이제 제 빈티지 재고들 중에 가져간 아이들. 대충 빈티지들은 다 쌌는데 이 하나 박스에 다 들어가서 너무 다행이에요. 우와, 디올 찾아가는 중.
이거 봐라. 디올 샀다. 내 첫 명품백 남편이 사준. 드디어 밥. 쌀국수랑 갈비탕. 치킨으로 시켰어. 디저트 맛있겠다. 토마토 기대지. 뭔가 두바이 초콜릿이 있을 것 같이 생긴. 으악. 근데 나 두바이 초콜릿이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 어, 이거 아니야? 피스타치오 이거?
Just one piece for today.
어, 이거 맞는 것 같아. Thank you.
맛있어?
응.
어, 하나 사올까?
그럼 망. 드디어 베네치아 도착. 따라라란따. 와, 침실, 화장실, 부엌. 여기 부엌 있어서 여기도 골랐어. 음, 화장실도 깔끔깔끔. Perfume soap랑 얘는 hair and body wash가 있네. 우와, 여기가 엄청난 걸 사왔어요. 우와, 대박. 랍스타랑 이거는 해산물 튀김. 그리고 베네치아의 명물 티라미수.
잘 먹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어.
맛있어?
오늘은 관세청 가서 codice fiscale 발급받고 그리고 첫 번째 부동산 가가지고 집들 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안 그래도 어려 보여가지고 좀 어른스럽게 옷을 입고 가보려고 합니다. 가방도 디올 가방 매줬는데 밖에서는 혹시 디올인 거 티났다가 소매치기 당할까봐 거꾸로 맸어요. <laughs> 이렇게 자켓에다가 청바지 입고 적당히 캐주얼하면서 어른스럽게 입고 나가보려 합니다. Go go! 날씨도 너무 좋고 거리도 예쁘고 진짜 이런 동네에 집 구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관세청 도착. Codice fiscale 받으러 왔다가 여기가 온라인 예약만 된대요. 그래서 온라인 예약한 사람들만 세무서를 들어갈 수 있다 그래가지고 앞에서 핸드폰으로 온라인 예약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전에 그냥 집은 보러 다닐 것 같은데 codice fiscale는 월요일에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마르게라 쪽 온 김에 이쪽에 봐둔 부동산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부동산 가서 한번 집 보러 가려고요. 네, 부동산에 왔는데 오늘 약간 되는 게 없네요. 이번에 앱에서 확인을 하고 부동산을 갔는데 월세는 다 나갔다고 그러셔가지고 뭐 다른 부동산 찾아서 가보고 있어요. 진짜 앱을 믿을 수가 없는 것 같아. 여기는 두 번째 부동산. 다행히 열려있다. 세 번째 부동산. 제발 여기엔 매물이 있기라도 해라. <laughs> 네 번째 부동산. 제발 여기에는 집이 있어라. 제발. 어, 안 열려있는 것 같기도. 아, 여기, 제발 여기는 있기를. 부동산 막 찾아다니다가 <laughs> 여기 마르게라 동네에는 월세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메스트레로 가기 전에 너무 배고파가지고 피자집 왔어. 짜잔, 마르게리타랑 이거는 오늘의 피자? 뭐 이런 것 같아요.